오랜만에 왔으니까 똥손 또 소독 한번 해주고 얼굴도 해주세요. <laughs> 얼굴을 소독을 왜 해? 난 여자친구 있어.
이런 씨.
녹화 시작. 러시아산 불곰님의 스케줄입니다. 구단가치 이억 천만, 삼십일 층이시고 십구 두산에 십팔 두산 섞어 쓰고 계시고, 아, 아, 이거 권역 삼성 유니폼 뭐야 이거. <laughs> 아, 육 강도 아닌데 보라색 찍어버렸네. 어, 팀 이쁩니다. 유희관 빨리 파란색 만들어주세요. 오늘 강화 내용이 있나? 아, 있네. 유희관 제가 파랑이 만들어 드릴게요. 이거 flag인가? 타자 쪽은 요렇게, 강화 내용은 요렇게 잘 정리돼 있고, 재물도 준비 좀 해오셨고, 요청사항이 따로 있어요. 주전들 마지막 게이지는 육십삼짜리로 채워주고, 강화는 육십삼 강화법 검증 부탁한대요. 이게 일부러 한 칸을 요거 딱 넣으면 딱 되게끔 요 육십삼, 마지막을 육십삼으로 채워야 된대요. 육십삼짜리로 채우면 강화가 잘 된다는 그런 미신이 있나 본데, 자, 오랜만에 왔으니까 똥손 또 소독 한번 해주고 얼굴도 해주세요. <laughs> 얼굴을 소독을 왜 해? 난 여자친구 있어. S급 승급도 좀 해달라고 하시는데 일단 그냥 강화부터 해봅시다. 오케이. 재물로 오 코 육 강 하나 들어가자. 최원준. 아, 재물이라 이건 육십삼 안 해놨네. 가자. 재물입니다. 좋아 좋아. 아, 삼복 좀 아쉽긴 했어. 불곰님 강화 잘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칠 코 이상 육 강 강화 시 하나당 오십 개. 오케이. 곽사마님 미션 접수 완료. 재물 여기서 또 쓰기 좀 애매한데. 이거 이영범 칠 강 가도 된다고 하시거든? 재료 이거 써도 되나요? 오케이. 이거 이영범 중요한 자원 아닌 것 같으니까 이거 먼저 올라가주자. 이게 붙으면 좋고 재물이어도 좋다. 가자. 좋아. 아오. 야, 재물 시게 됐다 이거. <laughs> 여기서 후랭이 가자고? 아니야, 후랭이 여기서 아닌데. 그래, 후랭이 가자. 어? 뭐야? 아, 이거 후랭이, 아, 후랭이, 후랭이. 아, 미안해. 린드블럼 생각했어. 후랭이, 후랭이. 오케이, 후랭이 가자, 후랭이. 린드블럼이랑 후랭이랑 헷갈렸어. 미안. 후랭이 여기다 초록점 찍어주고 육십삼 넣어서 들어가자.
짜잔.
좋아, 좋아, 좋아. 자, 일복은 아니야. 내가 좋다고 한 건 그나마 일복이 아니라서 다행이다 라는 거죠. 유희관 파랭이 만들어주고 갑시다. 육십삼 넣고 강화. 아니, 야! 유희관 제가 파랑이 만들어 드릴게요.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일단 이거는 복구를 좀 할게요. 아, 아 방금 파랭이가 되긴 됐었네. <laughs> 아, 유희관 어차피 동카 있으시대.
이런 씨.
어, 유희관 동카 있으니까 아, 아. 유희관 일단 요렇게 잠깐 놔둘게요. 아, 이거 지금 또 터지면 또 너무 타격이 크니까 잠깐 놔둘게요. 지금 재물 오져요. 여기서 함덕주 팔 코스트 육 강 갑니다. 육십삼 들어가고, 아, 이거 강화 시작 바로 누르면 안 되는 것 같아. 재료 투입 들어가고 가자. 투수 쪽이 너무 터지는 것 같으니까 타자 쪽 붙이고 갑시다. 오제일 오제일 육십삼 들어가고 바로 들어가. 와, 진짜 미치게 하네 이거. <laughs> 진짜, 아, 미치게 하네 이거. 이거 육십삼 채우는 거 완전 이거 야맨데요 이거. 이 사이비 아니야 사이비 이거. 아우, 자, 이거 그냥 재물 쪽에서 흐름 좀 다시 가져와 봅시다. 김인태 가자. 와, 오늘 진짜 다 터지는구나. 다 터져. 얼굴 소독 안 해서 그런 거임 뭐야 이씨. <laughs> 돌았나? <laughs> 얼굴 소독약으로 너 한번 해볼래? <laughs> 얼굴 따가워 뒤져. 오케이. 이유찬 가자. 이유찬 육 강 재물입니다. 손소독 손소독. 와, 진짜. 최대성 가자. 최대성 너도 터져라. 너도 터져. 와, 진짜. 야, 이영하, 김승회 붙이고 갈게요. 김승회 갑니다. 육십삼 들어가고 김승회. 붙자. 그렇지! 아! 아우, 하나 챙겨간다. 아, 김승회 파랭이 만들어줬고요. 다행입니다. 일단 하나 챙겼어요.
라스트 이영하까지 깔끔하게 붙어주고. 가! 좋아! <laughs> 좋아! 아, 다행이다. 그래도 진짜 중요한 자원 두 개 붙어줘서 정말 다행이다. 이제 여기서 유희관 강화 오 강 복구해주고. 그렇지. 좀 아쉽긴 해. 솔직히 진짜 많이 터진 거 아쉽긴 한데 그래도 두 개 붙었어. 아니, 곰불님 죄송한데요. 그동안 믿으셨던 육십삼 강화법은 별로 좋은 것 같지 않아요. 일단 이건 너무 미신인 것 같고, 제 스타일은 미신이라기보단 진짜 강화 게이지 다 채워놓고 그냥 바로바로 뜸들이지 않고 바로바로 팍팍팍팍 들어가는 거, 그게 더 잘 붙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이 터진 거는 오늘 결론은 제 잘못이 아니다라는 거. 이거는 육십삼 강화법을 고집하신 불곰님 잘못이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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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인정? 야, 빨리 채팅창 인정해, 인정. 야, 물음표 그만해. <laughs> 자, 이거 S승급 이영하 들어가면 되죠? 오케이, 이영하 S승급 들어갑니다. 잠재력 뭐야? 멘탈, 자강두천, 타구속도 감소? 아, 이거 좀 별론데? 주자 두 명 이상 시 타자의 타구속도 감소. 그냥 그렇고, 자강두천 얘가 오버롤 너무 높아서 이것도 좀 별로인 것 같고, 돌부처도 별로인 것 같고. 이거 변경합니다. 어, 변경권도 많으시네. 변경권 여덟 개 대기 중. 바로 변경 고고. 오케이, 오케이. 어, 야, 이거 이펙트 멋있는데? 처음 봐. 어? 어, 이거 좋은 것 같아. 플라이아웃 당할 경우 퍼포먼스, 병살 퍼포먼스, 위기관. 어, 이거 좋은데? 오, 되게 괜찮게 잘 나온 것 같아. 그지? 아, 그나저나 이영하 선수 여기 탈모 온 거는 언제 고쳐주실 건가, 이거? 오픈 초기 때부터 이랬던 것 같은데. 이영하 선수 여기 흑채 좀 뿌려봐요. <laughs> 반반패까지 까고 마무리 해달라고 하셨으니까 갑시다. 일 승, 이 승, 삼 승. 아, 까비. 불곰님 스케줄 바뀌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 강화 조금 아쉽긴 했지만 그래도 선발 자원 하나랑 불펜 중요 자원 하나 붙인 거 괜찮았다고 봅니다. 다음에는 강화 스케줄 제 스타일대로 한번 해드릴 테니까 다음에 또 준비해오세요. <laughs> 다음에 또 준비해오세요. 녹화는 여기까지.